바울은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유대인들이 율법 아래 갇혔기 때문에 누구든지 율법을 지키려는 사람은 율법 아래 갇히게 된다고 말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필요함을 보여주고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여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는 안내자이고 또한 교사였습니다. 다시 한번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의 칭의, 즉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얻게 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일도, 우리가 따르는 어떤 규칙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의 지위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분 앞에서 온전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희생으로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그들은 더 이상 초등교사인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인들이 모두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갈라디아인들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에 약속의 족속인 아브라함의 족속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우리가 율법이나 유대인의 혈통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갈라디아인들은 바울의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율법의 행위나 혈통으로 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 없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요약해서 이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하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받을 자니라. 자, 오늘 본문에서 엿볼 수 있는 바울의 사상을 살펴보면, 첫째, 믿음이 오기 전에 이스라엘은 율법 아래 갇혀 있었고, 율법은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며 규제하고 지도해 주었지만 유업을 줄 수는 없었습니다. 둘째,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그와 함께 큰 믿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셋째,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믿음을 가진 자로, 즉 세례를 받은 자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율법 아래 놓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의로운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 의가 필요함을 가르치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에게 그 교훈을 가르치기 위해 율법을 사용한 후에는 이제 율법은 폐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후에는 더 이상 율법의 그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인들에게 구원을 얻으려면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지만, 바울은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례를 주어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하심으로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은 우리를 가르치는 초등교사처럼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희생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제 믿음이 왔기 때문에 더 이상 스승이 필요하지 않고 오히려 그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믿음은 모든 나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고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만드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인들에게 구원을 받으려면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율법이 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없다고 말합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인들에게 욥처럼 의로운 일을 행함으로써 의를 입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가 의의 선물을 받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의이신 그리스도를 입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의 영원한 상속자라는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하나님의 복받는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